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이공이사 더블유피케이 스프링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일 주년 이후에 처음으로 열리는 크리에이터 렐름 대난투 토너먼트고요. 크리에이터가 속한 realm만 참여가 가능한 대난투 이벤트입니다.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무려 한 달간 진행이 되고요. 승부 예측 이벤트 황금의 손이라고 한 분을 추첨을 해서 전설 형상 탈 것 소환 선택 상자도 얻어갈 수가 있고요. 토너먼트에서 일 차, 이 차 결승전까지 이제 승부 예측 및 깜짝 예측 내역을 맞추면 선물도 준다고 하니까 꼭 참여를 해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자세히 보면 어, 아직은 공개가 안 되어 있네요. 황금의 손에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선물뿐만 아니고 크리에이터 분들이 나눠줄 수 있는 각종 쿠폰들이 여러가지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 모든 크리에이터 분들이 미션 완료를 하면 후원자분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쿠폰들이 현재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삼, 사 번은 추후에 공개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에서 사 번까지 전부 완료를 해서 후원자분들에게 나눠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렐름 대난투는 얼리 버드하고 토너먼트가 있습니다. 이 얼리 버드 같은 경우에는 크리에이터가 신청 여부와 상관없이 전체 월드, 기존에 했던 렐름 대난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상도 기존 보상하고 똑같은 개인 참여 보상, 그 다음에 몬스터 처치 보상 똑같이 지급이 되고요. 대신 이번에는 마커스 월드도 포함이 돼서 참여가 가능합니다. 대신 오십 레벨 이상 되셔야 되고, 이제 기간은 오월 팔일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진행이 됩니다. 또 이제 팬아트 페넬로페 마커스 월드는 이제 각 월드에 속한 뭐 팬아트 일, 이, 삼, 사 뭐 이런 식으로 마커스 일, 이, 삼, 사 어, 그래서 그런 realm끼리 경쟁을 통해서 하게 되고요. 뭐 기존 서버들은 기존대로 어, 섞여가지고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우승을 할 시 토너먼트 렐름 대난투 결승 진출 티켓을 획득을 하게 됩니다. 우승 선정 기준은 렐름 대난투를 하다 보면 각 realm의 이 점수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몇십 개 realm 중에서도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한 단 하나의 realm만이 결승 진출 티켓을 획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렐름 대난투에서 한 팀, 그리고 토너먼트 렐름 대난투에서 제가 볼 때는 한 두 팀 해가지고 세 팀 정도가 결승에서 맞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세 팀이 될지 네 팀이 될지는 아직 뭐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어, 세네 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얼리 버드 대난투 최종 우승 realm과 토너먼트 대난투 결승 진출 realm이 동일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럴 경우에는 이 얼리 버드에서 이 등한 realm이 결승에 진출한다고 합니다.
토너먼트 렐름 대난투는 모든 realm이 참여 가능한 건 아니고요. 최종 선정된 크리에이터가 속한 realm만 참여 가능한 렐름 대난투입니다. 이제 참여를 하게 되면 참여 보상과 일 차 승리 보상, 이 차 승리 보상을 크리에이터 쿠폰처럼 이제 크리에이터들이 나눠줄 수 있는 건데, 이제 일단 선정이 돼야 참여를 해서 쿠폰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뭐 참여를 한다고 할지라도 또 일 차에 승리를 못하거나 이 차 승리를 못하면 또 이 두 가지는 가져갈 수가 없고요. 자, 그래서 개인적 역량보다는 아무래도 이 내가 속한 realm의 강함, 내가 속한 결사의 강함, 이 정도에 따라서 이 쿠폰들을, 어, 좀 더 받아갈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일단 참여 신청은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 토너먼트 최종 승리 보상은 크리에이터 쿠폰은 아니고요. 우승한 해당 realm 모두에게 우편으로 지급이 되는 보상입니다. 실시간 게릴라 쿠폰 지급 이벤트는 토너먼트 렐름 대난투 할 때만 지급이 되는 그런 쿠폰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제 실시간 방송을 할 때 갑작스럽게 이제 운영자분들이 찾아옵니다. 찾아와가지고, 어, 채팅을 치는데 쿠폰 번호를 칠 것 같아요. 어, 쿠폰 번호를 알려주면 이제 그걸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쿠폰 입력을 해서 쿠폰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차 토너먼트, 이 차 토너먼트 결승전 진행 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공이사 더블유피케이 스프링 이벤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뭐 참여하시고 시청하시고 각종 보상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후원 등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매달 쿠폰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기존 후원자분들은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시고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고정 댓글 오시면 후원코드 등록 연장 바로가기 링크 누르시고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체크한 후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